하나, 둘, 셋, 누워!
준우도 해봐.
겹쳐.
나와봐. 나방 같아, 나방. <laughs> 넌 천사라고 했지만 나방 같아. 아싸, 맞췄다. 아자!
사이 둘 다 너무 이상해.
블루도 해, 보여줘야지, 블루. 어? 바지만 보이는데?
야, 이런 날은 진짜 놀아야 돼. 왜냐면은 이제 눈 안 와거든.
빨리 앉아봐. 앉아, 앉아. 준우 배 어딨어, 배?
비닐봉지는 안 켰어.
와!
아, 원래, 원래 짧아.
아, 쉬어, 쉬어, 쉬어. 잠깐 기다려. 아, 기다려. 잠깐 찍어. 잠깐 누나 해줄게. 기다려. 기다리라고. 너가 하지 말고.
뭐야? 아.
어딨지?
준이야, 나와봐.
준우 어딨어요? 또 어디서?
준우 숨어봐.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다 숨었니? 찾는다. 어, 준우 어딨지?
찾았지롱. 준우 뭐 마셔?
초코. 아빠. <laughs> 빨리.
물 아니야, 초코야. 핫초코.
아빠.
아, 뜨거?
엄마.
준우 마셔요.
맛있어? 임준우, 네. 기저귀 가지고 오세요. 가져와. 여기서 놀고 있어. 누나가 옷 갖고 올게. 손, 다리 찾았어? 아니잖아. 들어가야지, 이제. 자, 이쪽도 맞아?
빼다.
응. 미안해. 자, 음, 아야 기다려봐. 쫙 펴봐. 쫙, 쫙. 자, 보게. 잠깐만 눈 봐봐. 자, 이게 이렇게 봐. 하늘 봐봐. 얘 얼굴에 핫초코 묻어있는 물티슈 좀 줘. 아, 아, 하늘. 넘어지면 안 돼, 준우. 시우는, 어, 시우는 어디 갔어?
이에. 이에.
밖에.
바까.
어, 밖에. 우리 마당만 안 녹아.
얘는 해가 안 줘.
여기는 나무 때문에 그늘이 되잖아.
맞아, 맞아.
이거 이 장갑 오랜만이다.
나, 너 놔.
왕가 따라와 너. 너무 준우 굴러다닐 것 같아. <laughs> 봐봐, 이렇게 앉아봐. 형아처럼 해봐, 형아처럼. 어머. 밖에.
이거 볼래?
종아, 가만히 있어봐. 종아, 가만히 있어. 오, 날개 생겼는데.
어!
나와봐, 나와봐.
나와서 보자. 우와, 스노우맨인데 성공. 우와, 너하고 나하고 겹쳤어.
준우도 안녕.
어디? 아, 준우, 잡아. 어? 준우, 준우 위로 눈 올 거야 이제.
야, 야, 야. 어떡해. 야, 너 손 시려, 임시우.
반응이 없는데, 준우가? 준우 자는 거 아니야? 임준우!
누구지?
야, 여기 썰매 두 개 있잖아. 그러면은 뭐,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먼저 타고 돌아가면서 다 한 번씩. 준우야, 앞이 보여? 안 보이지, 잘.
저거 두 개도 다, 두 개다. 안 내면 나가 말고.
야, 정우야, 시우 이겼잖아. 야, 시우 먼저 타고 와.
아, 어차피 저거잖아. 네. 아니, 나 제대로 못 탔다고. 그럼 내 차례 때 내가 나 두 번 탈 거야. 응, 안 돼. 응, 나 두 번 탈 거야. 이겨라. 그래. 와!
재밌어?
어, 겁나 재밌어. 시우야, 네 차례. 나 준우를 앉혀서 태우면?
안 돼. 추워서. 어떻게 어디 갔어? <laughs>
어.
안녕?
아, 뭐, 둘이 얼어서 붙어 있어요.
<laughs> 어떻게 여기 붙었어?
아.
안녕, 잘 가구.
알이 빠졌어. 좀.
내 옷에 닦는 거야?
여기다, 여기다 눈 넣어주세요.
자.
응. 응. 아, 손이 얼어가지고.
야, 깨진다고. 네 이가 깨지는지 안경 알이 깨지는지 하나는 깨지지 않을까?
아니.
자.
그래도 지연이 옷이. 주연이 잘 노는데, 근데?
어, 누나 안 돼! 준우야, 누나 봐봐. 어떻게 눌러? 그래, 이제?
준우 굴릴까? 준우야 굴려도 돼? 굴려? <laughs> 야, 굴려달래. 얘 굴려줘. 으아? 으아. <laughs> 왜? 준우는 뭐해? 안 돼, 들어. 준우 이제 감기 걸려. 잡았다. 잡았다.
얘가 쌀 빨개졌어.
잡았다, 가자. 가자.
이제 괜찮아.
들어가서 핫초코 마시자, 핫초코. 알았지?
땡강강강.
재밌었어. 왜?
누나! 이리 와! 이리 와!
준우 들어가자.
이리 와! 이리 와!
들어가자.
이리 와!
아니, 형아 더 논대. 어디 갔다 왔어?
눈.
눈? 종형 눈이 안 보여, 눈이. 핫초코 줄까?
나도.
준우도.
고.
뭐라고?
고.
초코? 어. 어, 임준우 피곤했나 봐, 어떡해. 재밌었어? 재미없었어? 왜?
너무 짧아.
좀 짧았어? 그럼 축구를 가지 마, 내일은. 어때?
뭐예요?
준우야, 포크로 먹어야 되지 않을까? 포크 갖고 올까, 준우가? 갖고 와, 준우 거. 그거 놓고, 거기다 놓고.
준호 좀 천천히 먹어야겠다. 입에 많아. 알았지?
오빠.
뜨거워?
어.
음. 그럼 어떻게 먹어야 돼? 해야지. 그치. 천천히 천천히 지금 말고. 입에 너무 많아. 다 먹고 먹어.
응.
다 먹었어? 응. 먹어. 얘 이름이 뭐야?
블루.
어?
블루.
뭐라고?
블루.
블루?
어.
보여줘봐 여기. 여기 보여줘.
블루.
여기.
빠지.
<laughs> 쏟아졌어?